고추 따는 거 힘드세요? 고추 따는 거 힘드세요?
따는 건 힘들지 않아.
여기 좀 보세요.
<laughs> 따는 건 힘들지 않은데 허리가 아파.
어, 그게 힘든 거예요.
<laughs> 그래요?
<laughs>
아, 근데 고추가 장난이 아니에요. 네, 너무 많이 달렸어요. 아예 한 나무에 한 100개씩 나와, 100개씩. 아, 나 진짜 아주 오지게 달렸네, 오지게.
농사를 너무 잘 짓는가 보네.
아, 농사를 얼마나 잘 졌는지. 고추 왕 하셔도 되겠어요, 사장님. <laughs>